충북대병원 노동조합이 오늘 하루 의료 공공성 강화와 인력 확충 등을 요구하며 이십사 년 만에 파업에 돌입했습니다. 전공의 복귀로 의료 공백에 대한 우려는 다소 해소됐지만 요구 거부 시 이 차 대규모 파업까지 언급하고 있어 병원 운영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민수아 기자입니다.
총파업 총력 투쟁으로 노정교섭 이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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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충북대학교 병원 노조가 이십사 년 만에 오늘 하루 파업에 들어갔습니다. 공공의료를 바로 세워 국민 건강권을 지키기 위해 투쟁하겠다며 파업을 선언한 겁니다. 이들이 요구하는 건 환자 안전을 위한 인력 충원, 실질임금 인상, 의료 민영화 저지 등입니다. 이번 경고성 파업에는 충북대병원을 비롯해 서울대병원과 강원대, 경북대 등 국립대병원 네 곳이 공동으로 참여했습니다.
결의하였고 오늘 의정 갈등으로 의료 대란까지 이어온 국립대병원의 재정 악화, 충북대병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키는 것만으로 환자를 지킬 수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병원 측이 추정한 파업 참여 인원은 간호인력과 의료기사 등 사십여 명, 응급실과 중환자실 등 필수 인력은 파업에 참여하지 않아 큰 업무 차질은 없었습니다.
맨날 똑같죠. 뭐 한 시간씩 기다리고 뭐 한 시간 반씩 기다리고. 뭐 오늘따라 뭐 특별히 뭐 더 느려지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돌아오고 난 다음에 오늘 처음이에요. 이제 처음에 올 때만 이게 조금 절차가 왔다 갔다 해서 그렇지 그 다음에 올 때는 괜찮아요.
충북대병원은 올 하반기 전공의 모집에서 아흔한 명을 임용해 기존 인원을 포함해 전공의 백일곱 명이 근무 중입니다. 집단 사직 이전 백삼십팔 명보다는 인원이 줄었지만 의료 공백 장기화 수습 국면에는 접어들었던 상황. 하지만 노조 측은 이번 파업에 정부와 자치단체가 구체적인 답을 내놓지 않으면 무기한 파업도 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 충북대 병원 분회는 다음 주쯤 이 차 파업을 논의할 계획인 가운데 병원 측은 진료에 차질이 없도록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민수아입니다.